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평소 무심코 지나치는 행위들 속에 건강의 열쇠가 숨어 있다. 첫 번째는 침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침을 무의식적으로 뱉거나 무시하지만 침은 우리 몸에 매우 소중한 자원이다. 침 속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와 항균 물질이 들어있어 입안의 청결을 유지하고 소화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아침에 일어난 직후 침을 삼키기 전에 양치질을 해주는 것이 좋으며 평소에는 침을 의식적으로 삼켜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도움이 된다. 두 번째로 혀를 자주 움직이기. 혀를 입안에서 굴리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침샘을 자극하여 침분비를 촉진시키고 얼굴 근육과 턱 관절에도 긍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다. 세 번째는 즐거운 노래 부르기. 소리를 내어 노래를 부르면 폐활량이 증진되고 자연스럽게 복식 호흡이 이루어져 긴장이 완화된다. 무엇보다도 노래는 정서를 안정시키고 마음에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훌륭한 도구가 된다. 특히 신나는 리듬과 긍정적인 가사는 우울감 해소에 도움을 주며 스스로를 응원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네 번째는 종아리 마사지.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하체 혈액순환에 큰 영향을 주는 부위다. 하루 오 분만 종아리를 주물러 주어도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부종이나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된다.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긴 직장인이나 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한 습관이 될 수 있다. 다섯 번째는 항문 조이기 운동, 즉 케겔 운동이다. 이 운동은 요실금 예방, 치질 완화, 성기능 개선 등 다양한 이점을 가진 간단한 근육 운동이다. 특별한 장소나 기구가 필요 없고 일상생활 중에도 실천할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권할 수 있는 습관이다. 특히 변비나 골반저 근육 약화로 불편함을 겪는 사람들에게 유용하다. 마지막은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이는 한의학의 수승화강 개념에서 비롯된 것으로 머리의 열은 식히고 발의 혈액순환은 원활히 해주는 것이 건강의 기본이라는 원리다. 작지만 실천 가능한 습관이 삶의 질을 좌우한다. 건강은 선택의 결과이자 습관의 집합체입니다. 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